일상을 열심히 보내온 당신. 학교를 벗어나 혹은 직장을 벗어나 때로는 나의 진로와 경력개발에 대해 막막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취업, 경력개발을 도와주는 안식처 K-클럽을 소개합니다. K-클럽에는 경력개발과 관련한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대학원 생활, 취업 창업, 직장 적응, 이직, 은퇴 등 이공계 선후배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K-클럽에는 총 180명 이상의 멘토단이 있습니다. 이공계 전 분야에 포진된 산학연 전문가와의 연구 실무 멘토링부터 취업, 리더십까지 다양한 분야의 멘토링이 가능합니다. 고구마처럼 답답한 당신의 고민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K-클럽에서는 자신의 역량을 점검할 수 있는 역량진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재직자의 경우 R&D, 리더십 역량 등을, 대학원생의 경우 문제 해결, 의사소통 역량 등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자신의 역량 수준을 진단해보세요. K-클럽에서는 과학기술인의 네트워킹을 위한 소모임을 운영하고 참여해볼 수 있습니다. 연구 및 기술 트렌드, 직무 정보, 취미 등 다양한 주제로 소통해보세요. K-클럽은 여러분들의 경력 여정을 함께 걷겠습니다. 과학기술인의 성장을 응원하는 공간 K-클럽.